Better run, honey, I wanna run, 'cause I don't say that I am the nicest.
하지 말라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 no의 그 다음 단어를 생각하다가 nobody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I remember when I met you, there was sunny, beautiful day.
Nobody in Heaven은 말 그대로 천국엔 nobody, 아무도 없다라는 거랑, 그리고 no body, 하늘나라에는 몸을 가지고 갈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를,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 작업으로 이제 드로잉을 해보고, 이번 전시에는 그걸 작업 중에 한 제목을 타이틀로 잡은 것 같아요.
Of my heart, I guess that was bad dream I had.
그러니까 뭔가 소통의 수단이잖아요. 다른 사람들이랑 관계를 맺을 때 가장 필요한 게 언어인데, 그 언어를 저는 사용을 하면서 많은 한계를 느끼면서 동시에 그 의미가 왜곡되고 확장되면서 더 큰 또 가능성을 보는 것 같아요. 이미지랑 관계 속에서 이제 제가 보고 싶은 이미지, 만지고 싶은 이미지, 갖고 싶은 이미지에 그 안에 조금 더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거기에 텍스트를 더 넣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늘을 보고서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떠올리면서 하늘을 그렸는데, 그거를 이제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기 위해서 거기에 텍스트를 넣는 그런 것과, 이제 또 탁구공에 있는 peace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원하는 텍스트만 남기고 탁구공에 있는 그 peace랑 나, 다른 텍스트를 가지고 의미를 만들어서 뭐 꽃 모양으로 만들어서 사람들과 함께 뭐 peace flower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네, 그런 식으로 작업이 진행되고, 또 그런 작업을 지금 이번 전시에 보여주고 있어요. 탁구공, 제가 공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혼자 보내는 시간들을 공 가지고 혼자 놀고 그러거든요. 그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소재로 삼는 것 같고요.
브라본즈에서 그 와이어도 그냥 제가 평소에 이제 제가 사용하는 속옷에서 뭔가 찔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해서 했는데 이게 빼니까 와이어인 거예요. 제가 그걸 처음 와이어를 봤거든요. 이렇게 빼서 보니까 근데 이게 마치 뼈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이 브라본즈라는 제목을 달고 그걸 이제 작업으로 의도를 하고서 사용한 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 내가 경험했던 것들 중에서 나 이게 좀 뭔가 특이한 감정이나 뭔가 아, 기억에 남는.